여러분 안녕하세요, 찬이에요.
플레르입니다.
네, 오늘은 바로 버튼 찾기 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재밌겠다.
우후! 나는 버튼을 매우 잘 찾습니다.
어, 그래? 그럼 너가 다 찾아.
놀, 놀라고 이거 지금 일어나가지고.
<laughs>
<laughs>
어? <laughs> 아니야, 조금 됐어.
아 그래? 어 그래.
응,
음. 자, 오늘의 버튼 찾기 맵은 열 개의 버튼을 찾는 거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네, 열 개의 버튼을 찾으면 된대요.
응, 찾아봅시다.
네, 우리 누가 먼저 찾나 내기를 해볼까요?
그래.
네, 갑시다. 나나나 이쪽으로 가면 되나?
고고.
음, 여기는 딱히 읽을 필요가 없을 것 같고.
못 읽는 거 아니고요?
저기요, 나 영어 잘해요.
<laughs> 아, 그러세요?
자, attention. 어, attention 몰라?
어, 어.
Attention?
<laughs> 다 하나씩 해석해보세요.
어, attention please. 어, 딱 이런 거. All buttons are hidden. 모든 버튼은 숨겨져 있습니다.
올, 올.
어, 어. 네, 바로 가죠.
똑똑한 찬이님이네요.
<laughs> 어, 레벨 일.
<laughs>
저 뭐야?
오,
Warm-up time. 아, 웜업. 준비, 준비 시간인가?
오.
빨리 찾아봐, 버튼을.
아, 여기 안에 있는 거야?
아, 여기 나가야 있는 거구나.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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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저기요, 찬이님. 잠 깨시고요.
네네.
아, 네.
자, 그러면 준비 시작하면 딱 바로 버튼 찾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어, 열 개 중에 누가 더 많이 찾나 얘기하자.
좋아. 여기 공간 안에만 있는 거지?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바로 찾아봐. 시작.
뭐야, 너 왜 시작하기 전에 가냐?
<laughs> 아니야.
아, 진짜.
아, 이 밑에, 아, 이런 데 없나?
아, 왜 이런 쓸데없는 것만 있는 거야? <laughs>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거.
어, 뭐야.
이런 상자 뒤 같은 데 많이 봐야, 잘 봐야 되거든? 자, 이런데.
응.
음, 오, 깜짝이야! 하, 놀랬다.
왜?
어, 아니야, 아니야.
뭐 있니?
음, 아니, 뭐 없어.
어, 그래?
여기도, 헛! 없네.
어. 야, 이거 뭐 있긴 있는 거야?
있어. 이제 숨겨져 있으니까 잘 찾아야 된다고. 천장 이런 데도 잘 보고 말이야. 어?
대박. 천장에 있으면 내가 파밍해야 돼?
이거 그렇다고 봐야겠지? 어?
그렇군.
어?
찾았냐, 벌써?
힌트 일. 음, 힌트는 두 페이지, 어, 두 번째 페이지에 있습니다.
힌트?
오케이. 음, main big room 안에 있대.
어, 여기 있네.
잠깐만. 아, 이거 힌트 찾는 사람이 잘 찾, 빨리 찾을 수 있네. 어?
힌트는 어, 어!
왜?
아닌가?
아.
<laughs>
어, 뭐야, 여기도 방이 있네?
어. 방, 방 많아.
이게 어디지? 이거 아닌 것 같아. 잠깐만.
어, 도대체 있긴 있는 거야?
어? 어, 나 어, 어.
야, 음반은 버튼 아니지?
<laughs>
어? 왜? 찾았어?
그렇다고 봐야겠다.
헐. 말도 안 돼.
음, 자, 두 번째 맵도 시작.
응. 야, 너 어디, 어디서 찾았어?
냉. 어? 거기 문 뒤에 있더라고.
아, 진짜?
아, 이게 책을 빨리 찾아야 돼.
책, 책을 찾아라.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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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어딨어?
어,
어, 아, 여기도 없네.
어. 아, 신기하네. 난 그 문 뒤에 붙어 있는 것도 한번 봐보고 싶다.
아, 그러면 버튼 찾으면 서로 말해주기.
어, 보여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 밖에 있나? 어, 어, 왠지 집 밖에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오.
나나나나. 어?
야, 진짜 찾기 힘들다. 너
아, 이거 아니. 어, 뭐야? 아, 이거 별거 아닌데. 아, 이쪽으로. 어, 여기 뭔가.
어떻게 찾았냐?
어? 하하하하하하.
찾았어 또?
자, 버튼은 집 안에 있대. Behind the big picture. 어.
오.
그리고 결정적인 힌트는 알려주지 않겠어.
응. 너만 따라다녀야겠다.
뭐라고?
<laughs>
잠깐만, 여기가 아닌데? 위층에 있나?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어? 잠깐만, 나 잘못 읽었나? 어? 어? 아, 이거 아닌데?
어, 어디 있지?
그림, 야, 그림 다 뜯어봐라!
어! 그림!
아! 오예! 찾다, 여기다!
헐! 봐봐.
<laughs> 여기, 여기 안에.
헐!
이 누나, 이게 어떤 힌트가 있냐면, 자, 책 읽어봐.
신기. 이걸 누르면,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 저기요, 책 두고 왔잖아요. 자, 세 번째. 이 책 읽어봐, 이거. 요런 책을 찾아야 돼. 세 번째 페이지에 저 결정적인 힌트가 있다고.
어, 어, 대박.
자, 여기에도, 여기, 여기, 여기 없네.
오케이.
아, 일단 빨리 찾아봐야겠다. 땅땅따당. 아, 근데 용암 맵이 좀 열받는 게 용암 안에 막 숨겨놓은 사람들도 있어.
어. 헐, 그럼 어떡해?
어? 찾아야지 어떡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죽음을 무릅쓰고?
잘 찾으면 잘 있긴 해. 어, 어디야 여기? 어어어. 오 예! 또 찾았고요. <laughs>
어, 너 왜 이렇게 잘 찾아?
Beside some fire. 어, 불, 불 쪽에 있대. 어, 좌표가 있는데?
어?
이십오, 구, 오십일? 어, 어.
헐, 세상에.
이십오, 구, 오십일. 이십오, 구, 오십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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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아, 뜨거!
어?
아, 뜨거, 아, 뜨거. 이십오, 구, 이십오, 구, 오십. 어, 여긴데?
응?
어?
여기 있다고?
어. 이십오, 이십오, 구, 이, 오십일. 어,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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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어디?
여기 왼쪽에 봐봐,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뭐가 보이냐?
아니, 내려가서, 내려가서, 내려가서. 저기 틈, 여기 틈 보여?
어, 아따가.
틈 보여? 여기, 여기? 왼쪽에?
틈? 왼쪽에?
어. 여기 올라와서 봐봐. 불 어쩔 수 없어. 맞아야 돼. 어.
아, 여기?
어. 왼쪽에, 왼쪽, 왼쪽에, 왼쪽에. 아이, 바보야. 아, 답답해.
야, 안 보여. 나 모르겠어.
아니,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이렇게 봐봐, 여기서. 아, 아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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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을.
어, 여기? 왼쪽? 여기? 야, 나, 어.
아, 틈, 틈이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자, 봐봐. 내가 어디 본지 봐봐.
어?
이 블럭 밑에.
이거 밑에?
그 왼쪽 블록, 왼쪽 블록.
이거 밑에?
틈 있잖아. 좀 뒤로 와서 봐봐, 뒤로 와서.
어. 저기 있다고?
안 보여?
어. 오, 대박.
<laughs> 아, 답답해 죽을 것 같아.
어, 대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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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천재 아님?
빨리 찾아.
와, 대박, 대박이다. 너 잘 찾는다.
누나가 못 찾는 거야. <laughs>
<laughs> 아, 그런 거니?
어, 상자. 어, 예. 행동이 빨리빨리.
오.
아, 이거 안 되겠다. 공유해줄게 내가. 아, 나. 아, 야, 이거 이거 읽어라.
<laughs> 봐도 모름.
난 안 읽고 내가 찾겠다.
아니야, 읽어.
아니야, 필요 없어. 난 찾.
읽고 나한테 알려주면 되잖아.
아니, 누나 그거 읽어보면 알잖아. 어, 잠깐만. 뭐 써있는데?
어.
You have got the right. 아이, 뭐야, 아니잖아.
<laughs>
당당. 이거, 이거 얼음탑, 얼음탑이 좀 수상해.
의미 없어. 어. 이거 막 파밍해도 돼?
그리고 어? 와, 또 찾았다.
헐.
<laughs>
헐.
죽여.
대박이다, 진짜.
아니, 뭐해. <laughs> 빨리. 아, 제대로 찾아봐.
와, 저런 게 보이냐?
아, 뭐 수상한 곳에 딱 있다고 이렇게 수상해 보이는 곳이.
대박. 오.
이런데? 잠깐만. 이런, 아, 저런 데 없겠지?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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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어, 죽어.
죽으라고 나보고?
아니, 나 죽는다고. <laughs>
어, 저건가? 아, 그 수상하지 여기?
수상해?
아, 없나? 저, 어, 어, 없죠 여러분. 그래, 없는 것 같아. 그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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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
어, 여기도 수상한데 여기?
용암.
어, 다 수상해.
다 수상해.
지금 의심, 어, 의구심이 막 들어 지금.
와, 안 수상한 게 뭔데?
없어.
<laughs>
없어 그런 거. 어, 여긴 어디야? 어, 또 왜 이렇게 맵이 넓지 이거?
그럼,
여기?
그치?
어.
난 반대쪽으로 가보겠어. 어, 여기 수상한데.
어, 수상한데.
어, 수상해.
음.
수상해.
어, 상자 또 찾았다. 어, 어, 이거 아, 이거 아니네?
나도. 오! 힌트책.
있어?
어. 어, 잠깐만.
이제 그쪽에 있을 것 같은 느낌이구만. 어?
세 번째.
어, 어, 찾았다. <laughs>
헐. 대박.
쭉 올라와봐.
티피를 타겠어.
아, 그래. 어, yes. 자, 여기 모루 뒤쪽 봐봐.
헐.
<laughs>
헐. 진짜 대박이다.
자, 쓱. 어, 뭐야? 쓱. 오케이. 어, 잘 찾는데 생각보다?
와, 잘 찾는다.
잘 찾는데?
와, 진짜.
당당다당다당.
눈이 무슨 앞뒤로 달렸나?
<laughs> 뭐라고?
<laughs> 아, 따가.
뭐라고?
아, 진짜 대박인데? 잘 찾는다.
또 어디 있을까? 올라가 봐야지.
땡땡. 어, 상자. 아, 뭐야. 에메랄드가 왜 이렇게 많아?
그니까 에메랄드를 못 쓰는 건가?
어, 그런가? 오케이, 책 찾았다. 누나 이거 읽어봐. 헛.
뭘? 어, 쟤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주문. 어.
이거지?
어, 어. 어, 이쪽에 뭔가 수상해. 아, 수상해. 아, 수상.
메인 룸에 있대.
메인 룸? 그럼 안에 있다는 거네?
어, 아, 아니, 잠깐만. 이거 다른 힌트인가?
예?
<laughs> 아, 미안.
예? 어, 어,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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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다!
하우스, 하우스, 어,
찾다! <laughs> 대박이다, 이거 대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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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뒤에.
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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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여기, 여기 틈 사이 봐봐. 이거 아이템 사이.
헐.
<laughs> 대박.
저게 뭐 보이냐, 너는?
<laughs> 아, 이 뒤가 뚫려 있는 거야. 계속 아까부터 수상해 봤는데 여기 딱 옆에 있네.
헐.
아, 헛? <laughs> 대박.
대박.
어, 짱.
진짜 대박이다.
나 진짜 짱 잘한다잉?
왜 이렇게 잘해?
뭐야, 이거. 몰라. 어, 여기 밑에 뭐.
와, 진짜.
어? 뭐지?
어,
아, 뭐가 써져 있는데, 아, 이게, 아, 안 보인다.
미안해. 이것도 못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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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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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기 뭔가, 여기 뭐, 아, 여기 안에 있나? 잠깐만.
뭔가 수상해.
이거 열, 열 수가 없는데? 뭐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
설마 잘못하면 티엔티 터지는 거 아니야, 이쪽에?
어?
아니겠지?
설마.
아, 아니겠지?
설마.
아, 여기도 뭔가 수상한데?
그치? 수상한데 아무것도 없어.
음. 아, 그래?
어.
뭐야, 이거 어떻게 켜? 이쪽 걸 켜야 되나? 이거 뭐 레 의미가, 잠깐만, 이걸 밀어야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 나 진짜 머리 아프네.
뭐라 써있긴 한데 모르겠다. 안 보여.
이거 redstone 어떻게 해야 되나 봐. 아닌가?
그런가? 그 이게 괜히 있진 않을 거 아니야.
그치? 일단 좀 찾아보고.
어.
변화가, 내가 뭐 할 줄 알아야지 redstone인데.
오잉?
어?
뭐, 뭐, 뭐 막 움직였다.
어, 어, 뭐야?
<laughs>
아까 그 책 줘봐, 책.
이건가?
어, 어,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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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책을 다시 읽어봐야겠어. 어? 아, 나한테 했구나. 미안.
아, 응. 잘했어.
아, 뭐 redstone 이거 하는 거 아니네.
아, 진짜?
아, 제대로 읽어봤어야지.
야, 그거 너 갖고 있었잖아.
다시 찾아봐, 다시 찾아봐. 그냥 버튼 찾으면 돼.
아, 나 진짜.
빈틈을 잘 찾으면 되는데 말이지. 이 위에 있을까나? 이 위에를 갈 수가 없는데 말이지.
수상한 곳을 찾아봐.
아, 야, 아, 야, 이건 안 돼. 수상한 거? 좀 이거 밑에 이런 데를 찾, 여기도 없고. 하, 수상한 곳?
<laughs>
수상한 곳 여기 깔때기? 아야, 어, 어!
어디가 수상할까?
아, 이거 아닌데. 잠깐만.
이거 아닌 거고.
음.
이쪽에 올라가 볼까? 아니야. 어, 여기? 아, 여기 있네!
음.
아!
헐, 찾음?
아. 여기.
찾음?
아까 내가 봤는데 여기. 아, 나 바본가 봐.
헐, 나 여기 처음 봐. 오, 여기?
어, 밑에 눌러봐. 아, 그래. 아.
오. 오.
아, 이걸 못 샀다니. 아. 아, 아까 봤었는데 저기.
Redstone 뭐야?
아, 진짜 괜히 맞았네.
부들부들.
아, 나 열받는다. 어? 뭐야 이거?
오, 대박. 여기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
이것도 아니야. 아, 진짜?
어. 우와.
까나. 어?
우와.
헛, 헛.
계속 있네. 위로 올라가는 게.
어, 뭐야? 이렇게 가야 되잖아.
막대기 뭐냐? 아, 아,
이거 무슨 식, 이게 무슨 식물일걸?
아, 그 새롭게 추가된 그거구나.
어. 어, 어, 그거. 오, 그것도 알아.
오, 나 힌트책 발견.
어?
허허, 허허.
어, 음. 어, 음.
빌딩 안에는 없대.
피팅 안에 없대?
케이크 안에.
에?
Next chorus plant? 아, 이 식물, 자, 식물 밑에?
어.
밑에라고 그랬나?
밑에요?
잠깐만. 어, 케이크.
잠깐만.
그니까, 코러스 그 식물 옆에 있는 케이크 밑에 있대.
어. 어. 케이크 밑에 있다고?
응.
케이크?
건물 안에는 없대.
케이크? 잠깐만, 내가 뭔가 아까 계단 같은 걸 찾았거든? 이쪽으로 올라가면 뭔가 있을 것 같긴 해.
건물 옆에 코러스 플랜트 옆에 케이크.
어? 근데 올라가도 할 게 없네?
그건 케이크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아니, 배가 안 고프잖아, 근데.
어, 그러네.
그러게.
배고픔도 안 다는데?
이상하다.
그럼 케이크 밑에 약간 뚫려있는, 어! 여기 수상해.
찾았어? 어?
어, 여기 봐.
처음 찾았나?
어, 여기.
어디?
여기.
오!
틈새. 보이지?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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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laughs> 어, 안 돼, 근데.
눌러봐.
<laughs> 오, 야, 야, 내가 찾았어.
나봐. 아, 나. 이걸 왜 못 눌러? 다 찾아놓고. 어? 어? 이건 기적이야. 아,
<laughs> 야, 엄청 빨리 찾지 않았냐?
대박, 대박.
대박.
역시 힌트, 힌트가 갓이다, 갓.
힌트가 엄청 결정적이네. 어, 이거 일단 버려야 되겠다. 책 좀 버리고.
아, 어, 땅 위에는 없다고 하네.
오,
배, 배너가 뭐지?
오, 책 찾음?
Behind the banner.
배너?
배너가, 아, 저거,
어, 저게 뭐냐?
저 깃발 같은 거 밑, 뒤쪽에 있나봐.
오,
어, 깃발? 어, 깃발?
오,
깃발에다 찾, 깃발만 찾, 아, 이거 뭐야, 여기. 깜짝이야. 깃발만 찾으면 되겠는데?
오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쪽인가? 이쪽도 없고요.
아, 대박. 난 말동무가 아니었어.
깃발을 <laughs> 하나 찾아놓고. <laughs>
기쁘다.
들어봐. 어, 이쪽에?
아,
수상한데?
오! 아, 못 가네.
어, 예, 찾았다!
오! 어, 올.
와봐, 와봐, 와봐. 오고, 오고 있습니까?
못 찾겠. 너 못 찾아서 티피 타고 있어.
아니, 티피, 티피, 티피 타, 티피 타. 이렇게. 오, 여기 깃발 사이, 사이, 사이.
오, 오, 대박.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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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어, 이게 나야. 어. 좋았어. 마지막. 탈출이다.
눈도 좋다, 진짜. 아, 이건 탈출이야?
<laughs> 응, 마지막이야.
사다리. <laughs>
아, 사, 어, 뭐야, 이게. 사, 어? 어떻게 나가?
어?
음, 아무것도 없는데?
뭐지? 그러니까. 어?
뭔가
뭐지?
캐지도 못하고.
어? <laughs>
물속으로 가볼까?
아, 잠깐만. 아, 열려, 열었다, 열었다, 열었다.
어, 어떻게 했어?
여기 틈, 틈 점프해서 열었어.
헐, 대박.
여기 비어있고, 비어있고. 어? 닉셀.
오,
음. 근데 여기도 딱히 뭐 없는 것 같아.
방이 많네.
어. 교도관들을, 아, 교도소들의 방인가 봐. 와, 왜 이렇게 많아, 방.
야, 진짜 많아.
야, 이거 언제 찾아, 이거. 아,
야, 심지어 아무것도 없는 데가 많아.
아,
뭐야, 이게. 아, 다 똑같이 생겼어.
뭐지? 어, 잭. 책을 먼저 찾아야겠네.
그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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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어?
뭐 있어?
어? 어? 여기 다 뚫려있어. 다 뚫어놨네, 애들이. 애들이?
<laughs>
뭐, 뭐, 지하도 뚫어놨어.
어, 어, 야, 여기 너무 넓다.
그러니까. 아, 아.
엄청 넓어. 이거 어떻게 찾아, 어떻게 탈출해, 이거를?
어, 이게 뭔가. 오케이, 찾았다. 싸.
오,
음.
좋았어.
자, 칸, 칸틴이 뭐야? Canteen? Canteen?
칸틴? 몰라?
Wooden office 안에도 없고요. 체육관에도 없고요. Prison, 뭐, 이거 뭐야? 이게 교도소 안에도 없대.
어? 그럼 어딨어?
몰라. 딴 데 찾아봐야 돼. 어, 아까 일로 갔었나?
딴 데가 <laughs> 어딨어?
잠깐만, 나 어디로 왔는지 까먹었다. 잠깐만, 나 어디로 왔니? 아, 여기 문 열네.
여기가 다 교도소인데.
음, 올라가 보면 있지 않을까, 뭐가? 어, 깜짝이야. 이거 어디 간 거야?
음, 음,
음, 음, 머리가 아프구만.
음, 그러게. 안 쓰던 머리를.
다시 한번 읽어볼게. 자, 아, 여기 봐야 되구나. One of the levers in the shower room. 어, shower room?
잉?
Shower room을 찾아봐.
일 층에 있나?
Shower room? 일 층에 없어. 내가 찾아보고 있는데 체육관도 아니고 없고.
어, 어허.
아, 여기, 아, 카튼이 여기구나. 회의실?
어?
회의실인가? 왜?
아, 그냥 뚫려 있는 거네?
어어어. 샤워실 찾아야 돼.
아, 나.
샤워? 샤워할 만한 데가 있나 여기?
그니까.
아, 떨어졌다. 아, 자동 점프 진짜.
어, 계속 떨어질 수가 있는데? 어, 이게 뭐, 뭐지?
어, 거기도 갔다 왔어. 어디야?
무슨 진흙 흑계단?
어.
왜,
아, 아, 나 거기 갔다 왔어. 다이아몬드 갑옷 있지 막.
어, 어, 어.
나 갔다 왔어 이미.
아, 그래?
<laughs> 어,
너 빠르다. 여기에 그게 힌트책이 있었구나.
어, 어. 샤워룸을 찾아야 돼 지금 빨리.
아, 샤워룸.
샤워룸이 어디 있을까? 체육관 안에 있지 않을까? 아니, 없네.
Showers. Up closed, down open. Down.
샤워룸 일단 오픈시켜놨어.
어... 아, 진짜?
<laughs> 어, 여기 써있는데?
찾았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샤워.
아, 그러네?
다운이 오픈이래.
찾아보자.
다 일단 오픈을 시켜보자. 다 오픈시키고.
자, 샤워. 샤워룸 내가 본 적이 없는데?
그러면 아까 그 다 닫혀있던 데 중에, 어, 여기 열렸네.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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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열렸다.
새로 열린 데 맞네.
누나 여기 샤워룸.
어, 찾음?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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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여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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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니, 여기, 여기, 여기 나한테 오라고. 여기, 여기 샤워룸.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오, 플레르 한 건 했어.
좋아. <laughs> 야, 이거 내가 되게 핵심 역할 아님?
오, 어. 어, 그래.
<laughs> 응, 미안.
뭐지 이거? 어, 터진다, 터진다.
오,
어, 뭐야? 아, 아.
오, 오, 터졌어, 터졌어. 뭔가 있지 않을까?
어, 밑에 길이 있다.
헐, 헐.
헐, 아니.
어, 완전 신기해.
뭐야, 또 터진다. 오, 아니, 이 사람들이 여기 와서 이런 거나 만들고.
어, 완전 아, 재밌는데?
어,
우와. 와, 대박.
와우,
헐.
와우,
야, 이거 완전 신기하다.
성공. 오, 오, 결말에 되게 탐신, 참신했어.
재밌다. 어, 헐.
어, 어, 마지막에 한, 한 건 했네.
나도 한 몫을 했네.
음.
<laughs>
내가 무심코 지나친 곳을 아주 꼼꼼하게 잘 봤네요.
<laughs> 아, 이게 바로 플레르지.
아, 어, 어, 잘했어.
응, 응.
<laughs> 자, 일단 오늘 해본 버튼 찾기 맵이었고요. 자, 플레르 누나의 유튜브도 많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빠뇽, 아, 빠뇽, 빠이.
안녕.